안녕하세요. 윤영숙티비의 윤영숙입니다. 오늘은 내 모든 걸 보여주지 말자, 내 모든 걸 내어주지 말자, 그리고 상처받지 말자입니다. 내 모든 걸 보여주고 내어주고 다 드러내주고 모든 걸 주었는데 우리가 상처를 받는 이유는 그만큼 안 돌아왔기 때문이거든요. 내가 안 받아도 될 만큼만 주자. 내가 안 받아도 될 만큼 미련을 두지 말자. 섭섭해함을 갖지 말자입니다. 우리가 안 받아도 될 만큼 그렇게 보여주고 드러내주고 그 다음에 남에게 줄 베풀었을 때 섭섭하지 않은 거거든요. 내가 모든 걸 내어주고 억울할 정도로 모든 걸 보여주고 이랬을 때 섭섭함이 돌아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나의 가진 것 중에서 어느 정도 내어주었을 때 내가 억울하지 않을 정도, 내가 어느 정도 보여주었을 때 나중에 이간질 당하지 않고 뒤통수 맞지 않을 정도, 그럴 정도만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비밀을 좀 많이 간직하세요. 너무 많이 알려줄 필요도 없고 내 사생활에 대해서 다 얘기할 필요도 없고 내 모든 걸 다 얘기하고 내 모든 걸 일거수일투족을 다 다른 사람한테 보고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리고 다른 사람이 이마만큼을 요구했는데 내가 그마만큼을 들어준다면 내가 나중에 좀 억울한 일이 생길 수도 있겠다. 아, 나한테 부담스럽지 않은 선에서 요 정도만 내어주면 나는 전혀 이것이 없어도 생활이 가능하다. 요 정도만 베풀고 요 정도만 내어주세요. 그래야 억울해야 하는 일이 없을 겁니다. 억울해야 하는 일이 없을 거예요. 모든 사람한테 친절하면 좋죠. 친절하고 내가 베풀 수 있는 만큼 베풀고 베풀 수 없으면 못 베풀고, 그렇지만 억울하게 베풀지 말고 억울하게 다 모든 걸 내어주지 말고 어느 정도 선까지만 지키자는 거죠. 어느 정도 선까지 내어주고 어느 정도 선까지 보여주고 그 정도만 지키자는 겁니다. 내 모든 속내 보여주고 내 모든 거 내어주고, 바보가 그렇게 하는 거더라고요. 여태까지 살아보면서 바보들이, 바보들이 그런 짓을 하고 꼭 나중에는 어, 그런 사람들이 뒤통수를 당한다던가 아니면 안 돌아오잖아요. 자기가 준 만큼 안 돌아오면 억울해한다든가 바보들이 그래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그만큼 줘도 그만큼 모든 걸 베풀어도 그 사람 바보다라는 소리 들어요. 왜냐?
똑똑한 사람들은 다 모든 걸 내어주지 않죠. 똑똑한 사람들은 그 모든 걸 내어주고 억울해하지 않아요. 자기가 감당할 수 있는 만큼만 내어줍니다. 감당할 수 있는 만큼만 내어주고 억울해하지 않습니다. 그러, 그러나 좀 똑똑하지 않은 사람들이 꼭 모든 걸 내어주고 나서 안 돌아왔다고 억울해하죠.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럴 필요가 없어요. 절대 억울하지 않을 정도로만 주세요. 억울하지 않을 정도로만 베푸세요. 그리고 돌아오기를 바라지 마세요. 그리고 남들이 뭐라던 신경 쓰지 마세요. 이간질 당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너무 바보같이 퍼주면 더 억울합니다. 바보같이 퍼줬는데 그 사람은 나에 대해서 안 좋은 소리를 했다. 그거만큼 억울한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쓸데없는 오지랖 피지 마시라는 겁니다. 쓸데없는 오지랖을 펴서 원하지도 않았는데 갖다 주고, 원하지도 않았는데 주고 나서 안 좋은 소리 들으면 후회하고 그런 거거든요. 누구나 내가 원하지도 않은 물건이 왔을 때 다 좋다고 할 수 없어요. 아무리 선물이라고 하지만 내가 원하는 물건을 선물로 받았을 때 기쁘죠. 원하지도 않은 물건을 선물로 받았거나 오지랖으로 받은 물건들은요, 꼭 뒷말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그건 그들의 잘못이 아닙니다. 나의 잘못이고 나의 무지 때문에 일어난 것들이에요. 원하지도 않은 건 주지 마라. 원하면 주어라. 주고 나서 후회하지 않을 거면 주어라. 그리고 부담 없는 선에서 주어라. 원하지 않는 건 주지 마라. 절대 주지 마라. 쓸데없는 오지랖 그만 좀 피워라. 랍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오지랖 피워서 나중에 그 사람들이 어, 내가 원하지도 않는 물건이 왔어요. 그거를 받았는데 이게 조금 어, 나한테 이게 좀 마음에 안 들어. 이런 부분이 이 물건에 뭐 다 백 퍼센트 마음에 들 수가 없어요. 그런 얘기를 내가 전해 들으면 마음이 아파. 내가 선물을 줬는데 그 선물로 그것도 어, 정말 값진 거를 줬다고 생각했는데 그거를 안 좋다고 얘기가 들려오면 진짜 가슴이 아프고 무너지거든요. 가슴이. 그럴 필요가 없다. 굉장히 굉장히 이거는 정말 쓸데없는 오지랖을 펴서 내 가슴도 아프고 이간질 당하고 안 좋은 일만 계속 겹쳤잖아요. 쓸데없는 오지랖 피지 마라. 남들이 원하지도 않는데 주지 마라. 원하는 것만 주어라. 쓸데없는 참견하지 마라. 남들한테 참견하지 마라. 남들이 사는 거에 이렇다 저렇다 감나라 배나라 하지 마라. 그리고 모든 말, 내 속에 있는 모든 말을 하지 마라. 다 오늘은 하지 마라네요. 네, 하지 마야, 말아야 될 것들입니다. 내 마음이 아프지 않기 위해서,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 하지 말아야 될 것들. 너무 속내를 내보이지 마라. 내 모든 걸 말하지 마라. 내 모든 걸 다 내어주지 마라. 내어줘도 가슴 안 아플, 되돌아오지 않아도 될 그 정도 양만 주어라. 입니다. 오늘 내용 요렇게 어, 이야기를 해봅니다. 너무 가슴 아픈 오지랖을 아주 선하게 펼쳤는데 <laughs> 나중에 안 좋은 어, 이간질을 당했다든가 어, 뒷담화를 들었다든가 그런 소리를 들었다든가 막 이러면은 아, 오지랖 펴놓, 오지랖은 그들한테는 선물이었, 자, 나한테는 선물이었을 수도 있지만 그들한테는 부담스러움으로 다가올 수 있는 거거든요. 절대 오지랖 피지 마라. 절대 남들이 원하는 걸 다 해주지 마라. 다 해주고도 욕먹는다. 왜냐하면 만만한 상대로 비춰질 수 있기 때문이거든요. 만만한 상대가 되지 마라. 내가 해줄 수 있는 만큼만 해줘라. 해주지 못하면 해주지 마라. 절대 해주고 욕먹는다. 그러니까 내가 해줄 만큼만 해주고 생각 안 할 만큼만 내어주고 보여주고 나중에 너무 많이 보여줘서 말 듣는 일 없도록 내 속내, 내 모든 사정 이야기, 내 모든 가정사 이야기, 내 단점들 얘기하지 마라. 남들한텐 그거가 창과 방패가 될 수 있으니 내, 나한테 그게 비수가 돼서 남들이 날 창으로 찌를 수도 있고 나는 그럼 방패 없이 당할 수 있다. 절대 모든 걸 내어주지 마라. 얘기하지 마라. 부담 없는 선에서만 내어주고 얘기해라. 오늘의 인생의 진리, 살면서 오십 넘어가면서 느낀 점, 어, 제가 경험한 점 이야기 드렸습니다.
오늘 오 분 명상 거의 십 분으로 길어졌지만 아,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내일 또 지금 아침 산책길에 꽃이 너무 예뻐서 꽃을 촬영하면서 말씀드렸습니다. 내일 산책길에도 오늘 꿀벌까지 같이 찍어드렸는데요. 내일 산책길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건강하세요. 내 모든 걸 다 보여주지 마라. 내 모든 걸 다 보여주지 마라. 혼자 잘해주고 상처받는다. 내 모든 걸 다 보여주지 마라. 혼자 잘해주고 상처받는다. 내 모든 걸 다 보여주지 마라. 혼자 잘해주고 상처받는다. 내 모든 걸 다 내어주지 마라. 혼자 다 내어주고 상처받는다. 내 모든 걸 다 보여주지 마라. 혼자 잘해주고 상처받는다. 아무에게나 다 잘해주지 마라. 아무에게나 다 내어주지 마라. 혼자 잘해주고 상처받는다. 아무에게나 모든 걸 다 내어주지 마라. 아무에게나 모든 걸 다 보여주지 마라. 혼자 잘해주고 상처받을 수 있다. 아무에게나 다 보여주고 내어주지 마라. 혼자 잘해주고 상처받는다. 아무에게나 다 모든 걸 다 말하지 마라. 혼자 잘해주고 상처받는다. 아무에게나 다 내 마음속에 있는 모든 얘기를 다 하지 마라. 나중에 비수가 되어서 나에게 돌아올 수 있다. 아무에게나 마음을 다 열지 마라. 아무에게나 마음 다 하지 마라. 잘해주고 욕 얻어먹을 수 있다. 잘해주고 이간질 당할 수 있다. 혼자 마음 아파할 수 있다. 절대 마음을 다하여 모든 걸 다 내어주지 마라.
마음 아파 나중에 혼자 속앓이 할 수 있다. 절대 마음을 다하여 온 몸, 온 마음을 다 주지 마라. 내 마음과 몸이 나중에 피폐해질 수 있다. 온 정성을 다하여 다 잘해주지 마라. 적당히 해줘라. 적당히 잘해줘라. 모든 걸 다 내어주지 마라. 내 마음 상처 입을 수 있다. 내어줘도 줄 될 만큼, 내어줘도 될 만큼만 주어라. 상처 입지 않을 수 있을 만큼만 주어라. 상처 입지 않을 수 있을 만큼만 내주어라. 상처 입지 않을 수 있을 만큼만 보여주고 내주고 후회하지 말아라. 절대 내어주고 후회하지 말아라. 후회하지 않을 만큼만 내어주어라. 후회하지 않을 만큼만 주어라. 절대 남들에게 내 모든 걸 다 보여주지 마라. 남들에게 내 모든 걸 다 보여주지 마라. 남들에게 내 모든 걸 다 말해주지 마라. 남들에게 내 모든 걸 다 말해주지 마라. 혼자 나중에 상처받을 수 있다. 보여줘도 될 만큼만 보여주어라. 보여줘도 될 만큼만 내어주어라.